안녕하세요. 권과장입니다. 5월 9일, 5월 10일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1년 유예 10일부터 시행, 이 기사가 쏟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쏟아지기 시작한 기사 출처가 어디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9일 오후 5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 배제 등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이라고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신문 기사를 볼 때 그 신문 기사의 내용도 중요하긴 한데 그 신문 기사 내용이 어떤 근거를 바탕으로 나왔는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한데, 보통은 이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이번엔 발표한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1년간 한시적으로 배제한다라는 내용입니다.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를 폐지. 이것도 굉장히 악유가 많았던 내용이었는데 이번에 전혀 예상치 못했던 내용이었는데 소득세법 시행령과 함께 보도자료에서 같이 포함돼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이사 등으로 인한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 완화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세율 인상. 2021년 6월 1일부터 양도분에 대해서는 2주택자는 20%, 기본 세율의 20%입니다. 또는 3주택 이상은 30%. 기본 세율이라고 하면은 과세 표준 기준으로 6에서 45% 기준에 플러스 20%, 플러스 30%를 이야기합니다. 이번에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에는 이 플러스 20%와 플러스 30%가 없애졌다라는 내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색 네모 박스 보시는 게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1년간 한시 배제. 양도세 중과를 배제했을 때 2주택자, 3주택자가 양도소득세가 얼마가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했는데 생각 외로 꽤 많은 비용 절세를 할 수 있었습니다. 최고 세율이 82.5%였는데 이게 일부 기사나 일부 댓글을 보면은 이 세금 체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어이없는 댓글들을 좀 달고는 있는데, 이 최고 세율 82%가 나오려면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양도 과세 표준이 10억이 되고 일반 세율이 45%가 됩니다. 근데 거기에 3주택자이면은 플러스 30%가 붙죠. 그럼 45% 플러스 30%를 하면 75%가 되고, 그 75%에 지방소득세 7.5%를 붙이면 총 82.5%가 나옵니다. 분명히 문제점이 있었고요.
일반 세율 같은 경우는 우리 세법 시행령에서 예전부터 정해진 기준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악의는 없어요. 많이 벌면 세금 많이 낸다. 이런 기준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국들도 다 그 정도의 세율은 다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나치게 집, 주택 수를 가지고 양도세를 중과를 하다 보니까 어쩌다 생긴 주택, 어쩌다 생긴 다주택자분들도 생각 외로 피해를 많이 보게 되는 상황이 됐던 것 같고, 취득은 10년 전에 했고 거주도 10년을 했는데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1주택자가 된 상태에서 추가로 2년을 거주 또는 보유를 해야지 비과세가 된다. 질의회신 내용이랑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했던 내용이 완전히 180도로 뒤집혔었습니다. 국세청에서는 1세대 2주택자가 A주택, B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B주택을 정리를 하고 1주택이 됐을 때 1주택자의 비과세, 보유와 거주기간을 계산을 할 때는 최초 취득한 시기, 임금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을 했을 때가 A라는 주택을 소유한 기간으로 인정을 한다라고 국세청에서 발표를 했는데 기재부에서 뒤집었습니다. 1주택자가 됐을 때 새로 계산을 한다고 뒤집은 거죠. 네, 국세청보다 기획재정부가 형님기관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입니다. 이사 등으로 인한 일시적 1세대 2주택 비과세 요건 완화. 제가 유심히 항상 바라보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 아파트인데, 인덕원 대우 아파트입니다. 얼마 전에 8.37억의 실거래가가 나왔습니다. 5월 4일 날 나왔었는데 층수도 한 25층이고 114동도 아마 남서향이었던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직전 거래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낮은 가격이었었죠. 아니나 다를까 저도 부동산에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이 거래가 혹시 자전거래냐 혹은 가족 간 증여거래냐 라고 물어봤는데 전화가 무지 많이 안 나와요. 해당 인덕원 대우 아파트 근처의 부동산에 그냥 로봇처럼 <laughs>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 증여거래 아니고요. 자전거래 아니고 해당 집주인이 1세대 2주택 일시적 비과세라고 해서 급매로 팔리지 않았고 5월 말까지 잔금 조건이어서 가격이 이렇게 내려갔다고 합니다. 실제 거의 한 12억 가까이 육박해서 매도됐던 가격이 12억에서 8억 초반이면은 굉장히 많은 하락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층 매물이 최저가 8억 정도 나왔었고요. 중층 이상의 가격대가 9억 2천에서 9억 3천 정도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잔금 날짜가 좀 짧더라도 그리고 매도자 입장에서는 6월 1일 이전에 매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조건이고, 그 다음에 재산세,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다 오늘 매도를 했기 때문에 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 가격에 어그리해서 계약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소득세법 시행령에 대해서 실제 개정 요강은 왼쪽이 현행이고 오른쪽이 개정, 이렇게 다 변경이 됐고, 실제 양도세 1년간 한시배제는 5월 10일부터 내년 5월 9일까지 양도하는 분에 적용이 됩니다. 양도분에 대한 기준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잔금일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일 중에 빠른 날짜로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가 아까 보유 거주기간에 대한 재기산 제도 폐지, 단서 조항을 삭제했죠. 덕지덕지 붙어 있었던 이 조건을 다 삭제를 했습니다. 비과세 요건 완화도 기존 주택 취득일로부터 2년 이내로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사망 자체가 다 삭제가 됐고, 요 해당 내용은 보도자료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나중에 분명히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것도 금방 여러분들 머릿속에 지워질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국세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법령 정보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요 바뀐 조항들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거기도 저도 틈틈이 들어가서 보고 있고, 헷갈리는 부분 있으면은 세법 시행령 계속 틈틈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자료 틈틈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